다 알고 있어 나는. 이제 그러니까 봐봐. 덱을 파악하면 전 절대 안 져요. 저를 이기려면은 모르는 덱 들고 오세요. 그러면 그나마 승률이 조금 올라갑니다. 그래도 반반? 아니 60대 40? 근데 안다? 그러면 거의 7대3, 8대2 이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가즈모단을 위하여.
내가 알고 있는 덱이죠 또. 얘들아, 그만 욕하고 칭찬 한 번만 해줘. 너네들 다 뭐라 뭐라 하는 거 아는데 마음속으로 나 칭찬하고 있는 거 다 알아. 그걸 왜 나한테 안 보여줘? 그 칭찬되면 좋아요?
맞추면 갑옷입니다.
이러면 어떨까?
이 땅을 지켜야 하오.
오, 침묵을 걸어? 와,
망치 맛을 보여주지.
어디를 공격할 건가?
맞추면 갑옷입니다.
망치 맛을 보여주지.
이거는 과감하게 교환합니다. 방어도를 올려놓고 6코스에 나오는 타우리산을 박밀로 잡은 뒤에 죽발을 껴놓는다. 그게 실력이죠.
프로필 사진이요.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알았어요. 아, 너무 뻔하는데? 아, 진짜 너무 뻔한데? 제가 말씀드렸죠?
망치 맛을 보여주지.
아니, 내가 말했잖아. 뻔하게 하면은 무조건 너 진다니까?
과연 어떻게 할까?
아, 진짜 너무 뻔하다, 진짜.
망치 맛을 보여주지.
도끼를 차놔야 다음 턴에 투라토 어빌이 되니까.
이 땅을 지켜야 하오.
빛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
침묵. 또 침묵 걸었어. 침묵, 마지막 침묵.
망치 맛을 보여주지.
아, 나 뭐야. 6호, 6호야, 8코야. 죄송합니다.
제가 막아드리죠.
아, 이게 아닌데? 나 8코스트인 줄 알았어. 뭐지? 잘못 봤네. 헐. 전고정. 재밌는데?
장난칠 시간은 없다.
이런 뻔한 수를 두다니, 진짜. 이거는 봐봐. 얘로 얘 잡아요.
하면 어떨까?
그 다음에 지고정 같은 거 낸다?
엘로에게서 제 창을 인도하십니다.
아, 설마. 장난치지 마세요. 나 지금 8코스트다.
아니, 킬각은 이미 배제해야죠. 자곤야포는. 정고정 쓰는 덱이면 자곤 한 장 쓸 수도 있는데. 안 그렇습니까? 이거는 갈게요.
모두 없애.
죄송한데 제가 갖고 올게요. 정리하면 되죠?
충격에 대비하세요.
도발 능력이 있는 다수이라 공격해.
충격에 대비하세요. 충격에 대비하세요.
영웅이여, 내 마술샵에 온 걸 환영합니다.
이러면 어떨까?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휘둘. 왜 여기다 본체에다 끄냐 자꾸? 아니, 본체에다 끄면 뭐 멋있어 보여요?
자유의 분노를 느껴라.
뭐 이세돌 닮아요 자꾸. 박품 난투 있죠. 과감하게 난투를 쓰냐 아니면 대승이 나가냐인데 나이사가 있을 수 있거든? 그리고 또 서본 얘기 나왔잖아요.
물러나세요.
그렇기 때문에 난투를 쓰고 부탁합니다.
이 맛을 보여주지.
TC130
정신분열기 작동!
망치 맛을 보여주지.
어, 뭐야 이거 버그야. 방어도 와 안 되냐? 4 올라가 있어요 지금 방어도. 자군 야포 설마 정자? 야포 안 죽는데? 이거 설마 이 사람도 버그로 보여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가? 나 14인데? 오잉?
나를 부른다.
<laughs> 뭐하세요? 아이. 볼풀 엠실드인가 이거?
망치 맛을 보여주지.
7. 암산해야 돼 이제부터. 체력 9. 야포 다 빠졌고 자군 써도 안 죽고.
사냥감 포착 완료.
그렇지! 이럴 줄 알았어. 8. 체력 8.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내 무기 맛 좀. 나의 패배 인정한다.
아 진짜 자신이 없다 얘들아. 질 자신이.